오늘은 세상에 잘 알려지지 않은 너무나 충격적인 과학 실험 결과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 윌로브룩 양로원에서 벌어진 간염 실험입니다. 아이들에게 일부러 바이러스를 주입했다고 합니다. 때마침 간이 약한 아이들을 대상으로 했습니다. 감염된 뒤 심각한 간 손상을 겪었고 몇 명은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. 두 번째는 미국 씨아이에이의 MK울트라 프로젝트입니다. 비밀리에 사람들에게 약물을 먹여 정신을 조종하려고 했죠. 피실험자들은 강제로 약을 복용했고 심한 환각과 혼란을 겪었습니다. 몇몇은 평생 마음의 상처를 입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일본 제이 차 세계대전 시절 칠삼일 부대의 생체 실험입니다. 사람들을 대상으로 잔인한 실험을 했죠. 진드기를 이용해 병원균을 전파하거나 인공적으로 동상 상태를 만들기도 했습니다. 대부분 희생자는 저항할 힘조차 없었습니다. 네 번째는 소련 세미팔라인스크 인근에서 벌어진 방사능 실험입니다. 주민들을 대상으로 방사능 노출을 조사했다고 전해집니다. 노출된 사람들은 피부 질환과 암에 시달렸습니다. 정부에서 제대로 보상하지 않아 수많은 희생자가 나왔습니다. 이 실험들은 모두 인간 존엄성을 무시한 결과였습니다. 과학이란 이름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 세상에 잘 알려지지 않은 충격적인 과학 실험 결과였습니다. 다음에도 더 놀랍고 중요한 이야기를 준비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